아, 부트캠프 오른쪽으로 들어갔죠? 이 바깥으로 들어가야 되는데. 아! <gasps> 어이! 아! 네, 안녕하세요. 유튜브 트위치 진선도입니다. 금요일에 영상이 안 올라갔을 텐데, 제가 실수로 마이크를 입에 대가지고 영상이 망가져가지고 수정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못 올렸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이번 거 잘 올라올 것 같으니까 시작해볼게요. 긴장되는 순간. 너무 긴장. 쐈는데?
Hi.
저기 있다.
Nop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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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가자. 각이다 이거. 이 차 타고 온 것 같은데 가볼까? 집 통과해서 가볼까? 야, 진짜! 우와, 어차피 몇이야? 이거 한번 해보자. 멈췄거든요? 아하, 안되지! 보정기까지 있었어? 고맙다. 벡터 열심히 들었구나. 고맙다. 아, 또 아쉽다. 스나가 하나가 안 나오네? 얘 집 털었나, 내가?
Hi.
쉣! 사람! 바위 위에 있는 것 같아. 바위 있다.
이것은 수류탄이요!
이런 미친.
이것은 수류탄이요!
아, 이런 미친. 안녕하세요. 오케이. 와, 에임 잡기 개 힘들다, 이거. 와, 보정기 있으면 못 써먹겠는데, 진짜로? 아, 얘가 뭘, 야, 얘 뭘 터냐. 얘가 지금 뭐가 있다고 털겠냐요. <laughs> 그 총이 이렇게 안 나오냐, 어떡해. 여기서 5탄 총 어떻게 들지, 그러면? 보정기 미쳤고, 진짜.
아, 나이스. 깜짝이야. 뭐 이상한 소리 들렸는데 갑자기 여기 자전거 타고 와버리네.
뭐지?
아니, 뭘 레드 존이야. 야, 잠깐만 잠깐만. 폭격 멈춰. 진짜 하지마. 나 화낼 거야. 나 화낼 거라 했어. 아, 진짜 레드 존 뭐냐고. 나 저격 아니야 이거는? 뭐야, 갑자기 삐우 소리 나고 터지는 거 아니냐고. 하나님, 신이 있다면 자비를. 아, 미친. 아우, 아! 아, 부트캠프 오른쪽으로 들어가. 저기 바깥으로 들어가야 되는데. 아! 어이! 아! 아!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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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말, 아, 진짜. 아, 스트레스 받아. 아니, 아, 나 에임 좋았는데 템도 완벽했는데, 진짜. 아, 왜 그러는데, 진짜. 이걸로 증명됐어. 신은 뒤졌어.
Hi.
달려! 젠장. 저기 있다. 사이가 들어요. 아하! 샷건이지롱! 아, M4 고맙다, 야. 아, 샷건이지롱. 샷건이지롱. <laughs> 니가 뭘 들은 거야? 난 샷건인데? 니가 뭘 어떻게 하던 거야? 난 샷건인데? 고맙다. 이거 너무 가까운데? 이 뒤에 있다. 와! 와, 무슨! 야, 저게 안 죽어! 아, 노즈몰 샀어 있었는데. 피 몇이야? 아, 피 몇인지는 보자. 와, 이게 어떻게 안 죽어? 아, 여봐, 피 또 안 죽었잖아! 야, 미친, 심지어 큐비로 죽였어, 나. 아, 진짜 억까야. 어? 왔다, 왔다. 얘 피 몇이야? J, J. 야, 봐봐! 얘 피!
야! 와, 진짜! 야, 봐봐. 피 봐봐. 이게 말이 되냐고. 아, 진짜. 오케이, 끝내자. 오늘은 할 날이 아닌 것 같아. 자, 재밌게 봐주신 분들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영상, 재밌는 영상을 찾아뵙겠습니다. 오케이, 진바!